모양과 크기가 하나로 정해지는 것을 모두 찾아라 했는데 3번이 안 되는 이유를 한번 볼게. 일단은 삼각형을 이렇게 나타내. 여기 A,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줘야 되거든. B, C, AB가 7 맞나?
아.
CA가 6 맞지? 그런데 이 B각을 알면 뭘 안 돼. 끼인각을 알아야 돼. 끼인각을. 왜 B각을 알게 되면 이 6cm가 이렇게 6cm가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6이 될 수도 있거든. 그 하나는 안 돼. 두 개가 생긴단 말이야. 두 개가. 그래서 반드시 하나로 생길 때는 이 두 변을 알고 끼인각이 돼야 돼. 끼인각이. 똥 낑기듯이. 어? 끼인각이 돼야 하는 거야. 어? 그럼 이거 4번은 왜 하나로 결정되는지 한번 보자. 여기 A, <clears throat> 여기 B, 여기 C지? 맞나? 그럼 AB가 6, BC가 5. 막 끼인각 맞다. 45. 끼인각이 되면 하나로밖에 생기지 않아. 그런데 끼인각이 아니면 두 개 생길 수 있어. 이렇게 6cm, 이렇게 6cm 이렇게 될 수 있다. 있거든? 그래서 이거는 3번 안 되는 거야. 이해 알겠나? 이?